안녕하십니까, 이차장티비의 이차장입니다. 오늘은 동전의 양면, 영업과 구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전의 양면입니다. 먼저 영업이 무엇을 하는 부서일까요? 구매는 무엇을 하는 부서일까요? 먼저 영업은 물건을 파는 사람들입니다. 반해서 구매는 물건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영업은 이 물건을 가능한 비싸게 팔고자 하죠. 구매는 되도록 싸게 사고자 합니다. 그럼 영업은 이런 구매를, 즉 고객이죠. 자주 만나고자 하는데 구매는 불가근 불가원이라고 하죠. 너무 가까워도 되지 않고 너무 멀어도 되지 않는, 어, 자주 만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영업은 회사의 꽃이자, 아, 최상의 포식자입니다. 영업에서 항상 이런 말을 하죠. 어, 제가 저번에도 어, 조달이나 자재결 조달이나 자재관리 쪽에서 얘기할 때 항상 어, 그쪽에서 생산 계획이나 이런 걸, 아, 고객의 니즈, 고객의 주문을 변경을 할 때 고객이 각각 갑자기 바뀌었다. 고객이 이렇게 해달라 그런다. 고객이 저렇게 해달라 그런다. 고객이 갑자기 당겨달라고 한다. 자기들의 잘못도조차도 어, 때로는 어, 고객을 핑계 삼아서 회사에 던지게 되면 어, 거기서 회사에 대해서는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감히 어, 토를 달 수 없고 불평불만을 할 수 있지만 따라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꽃이며 매출의 최정석을 만들게 되고 회사의 최상의 포식자입니다. 반해서 구매는 어, 영업에 대해서는 갑질을 할지는 몰라도 회사에서는 꼬봉, 가장 말단적인 위치입니다. 어, 우리 예전에 뭐 군대 가신 분들 알겠지만 행군을 할 때 앞에 있는 그 키 큰 친구들이 한 반발자국만 더 빨리 기우거나 조금만 뛰어버리면 아, 뒤에 따라오는 친구들은 한 열 발자국, 스물 자국 뛰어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 있죠. 그래서 먹이사슬의 최하위, 아마 구매가 그런 조직이 있을까 아닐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영업은 어, 제가 영업자들을 구매 담당자로서 그 영업 담당 영업부는 아, 그 회사에 그 협력사나 공급사의 영업 담당자를 만나면 저희들을 만난다는 핑계로 해서 개인 시간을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이들 중에는 어, 고객을 만나러 간다 해서 실제로는 어디 가서 뭐 분양, 어, 뭐 아파트 분양이나 상가 분양, 오피스텔 분양 가고 분양을 하는 친구들도 많이 봤고요. 그 다음에 개인적 시간, 뭐 주식 투자라든지 이런 개인 시간을 하는 친구를 많이 봤습니다. 의외로 영업 같은 경우는 이런 개인 시간이 많이 만들어서 어, 조금 더 할 수 있는 부분이 많고요. 여분의 시간이 많고. 하지만 구매는 어, 하루 종일 거의 어, 이런 뭐 영업을 나눠서 뭐 미팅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어서 거의 옮길 시간이 없습니다. 어디 갈 시간이 없고요. 그래서 거의 어, 뭐 보고서 만들다 아니면 미팅하다 이렇게 시간이 많아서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어, 서로 그래서 뭐 영업과 구매는 서로 이렇게 각자의 역할과 장점, 단점 이런 부분이 있지만 결국에는 언젠가는 이렇게 서로의 포지션을 바꿔서 근무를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구매가 영원한 구매가 되는 것도 아니고 한 번 영업이 영원한 구매가 되지 않- 되지 않는 것처럼, 하지만 보통 영업을 하신 분들은 거의 다 구매를 오지 않죠. 어, 계속 영업을 하시고 그만큼 영업에 대한 어, 것은 회사를 다닌 사람 사람이로나 아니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하고 가장 큰 꽃이고 마약과 같은 존재죠. 어렵지만 어, 그 어, 결과물은 굉장히 좋고 달달하고 좋은 경험을 하고 있고 아, 그, 어, 구매를 하다가 어, 영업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업으로 가게 되면 이 구매를 바탕으로 해서 아, 영업에 가서는 좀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게 됩니다. 오늘은 어, 동전의 양면, 회사의 업무에서는 영업과 구매가 어떤 업무를 하고 각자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바라보는 시선이 어떤지를 알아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